자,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일 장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사무엘상 일 장 우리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도록 합니다. 교독합니다. 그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태아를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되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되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되기까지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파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리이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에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약속을 따라 성령으로 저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이 밤도 수요 예배 가운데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저희들의 마음으로부터 믿음이 자라게 하시며 생각의 변화를 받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은혜의 삶을 누리며 이 땅 가운데 나누며 생명의 복음의 비밀을 증언해 나갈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증인들로 자라나가는 오늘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방해하는 악한 모든 불신앙의 세력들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가게 하시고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출타 중에 있는 권속과 한 주간의 삶의 현장 위에, 이 양산, 이 나라 온 땅 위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앞제자 인사 나눕니다. 응답을 누리는 성도가 됩시다. 어, 세상의 종교들의 특징이 뭐죠? 인간의 노력으로 어, 어떤 신을 찾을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신을 감동하게 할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종교의 어떤 근본의 가르침이다. 이렇게 보아집니다. 어, 뭐 여러 가지 고상한 말로 또는 어, 이런저런 교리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어, 종교의 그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만 보면 뭐 기독교, 캐톨릭, 또 뭐야 불교, 원불교 이렇게 네 개가 이제 종교로 인정이 되고 있죠. 이 종교의 공통점이 인간의 노력으로 어떤 신을 감동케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이제 이런 내용들이 주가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뭐예요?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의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러 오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길과 또 이 땅의 영적인 어두움의 배경이 되는 악한 사단의 세력을 멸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오셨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듣고 마음으로 믿고 영접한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달라요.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으로 신을 감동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교회도 열심히 다녀요. 뭐 선행, 봉사, 구제, 심지어는 헌금까지 열심히 열심히 합니다. 어, 늘 이야기 드리지만 그 행위 자체가 의미가 없냐? 어, 그렇진 않지요. 어. 그렇지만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감동하고, 그런다고 해서 기도하면 무조건 응답받는다? 아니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가 하나님이 기뻐한다 그러셨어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 뭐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은혜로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나님의 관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맞죠? 옆집의 아이에게 관심이 있겠어요? 내 아이에게 관심이 더 있겠어요? 어? 옆집의 아이가 아무리 잘나도 나는 관심 없어요. 왜냐하면 그 부모가 따로 있기 때문에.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더라도 내 아이에게 온갖 관심이 쏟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듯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 하나님은 가장 큰 관심으로 그들을 지켜보고 계세요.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죠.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들을 지킬 것이다. 누구를 대상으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은 온갖 관심을 집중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자, 오늘 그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온 백성이 누구지요? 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 아래, 언약 아래 들어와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들 앞서 싸우시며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하시고 그 가나안 땅 하나님의 언약의 땅. 왜 언약의 땅이라고요? 그 땅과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서 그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민족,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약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기 때문에 어린 양의 피의 상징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언약 아래 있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 싸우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과 함께 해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어떻게 되었다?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고 예수님만을 나의 그리스도라 온 마음 다하여 믿어지는 은혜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 얘기했잖아요. 절에 다니는 스님들도 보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책을. 아무리 성경책을 열심히 읽고 백독을 하고 천독을 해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정명석이라는 이 지금 구속되어 있는 이단 있지요. 이 정명석이라는 사람이 사, 산에 올라 산기도원에서 성경을 엄청 읽었대요. 그런데도 이단이 되잖아요. 왜 그렇다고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심을 믿지 못해서.
성경을 통해서 복음의 비밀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어도 결국에는 그 성경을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사용해서 이단의 수괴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믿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어요. 거기에 가나안 땅에 정착해 살며 아이를 놓고 또 어른이 되고 노인이 되고 죽고 이런 세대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다고요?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행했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사무엘 시대에 와서도 마찬가지. 심지어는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맡아 할 거룩함의 어떤 상징이요 리더가 되는 레위 지파의 사람들에게까지도 이방 문화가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엘리라는 아 엘가나라는 이 엘가나라는 레위 지파의 가정에 아내가 둘이 있게 됐지. 브닌나와 한나라는 여인이었어요. 근데 한나라는 여인은 믿음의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브닌나는 뭐예요? 믿음이 없었어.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한나는 어려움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자리로 가게 되고, 브닌나는 뭐예요? 시기와 질투를 견디지 못해서 자꾸 사람을 괴롭히고 어렵게 하는 인본주의적 성향을 드러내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만 봐도 정말로 믿는 사람은 위기 가운데 있어 보면 아는 것 같아요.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람을 믿는 사람은 위기가 오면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자리로 나가게 되고, 믿음이 있는 척 하는데 위기가 오거나, 그죠? 어려움이 오게 되면 결국 자기 머리를 쓰고 혹은 자기 안에 있는 욕망을 드러내거나 불신앙을 드러내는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지. 어찌되었든 한나가 그런 브닌나의 어떤 인간적 큰 갈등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그지요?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자, 그러면 한나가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어요. 어떤 응답? 사무엘이라는 믿음의 인물을 낳게 됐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제목이 뭐다? 응답을 누리는 성도.
교회를 다니면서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 안 해주십니까? 하고 그 응답에 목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차이가 뭐예요? 하나님 무슨 은혜는 무슨 은혜? 뭐 기도해도 응답도 안 해주고, 어? 내가 원하는 거 해주지도 안 하고, 이렇게 원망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가 있냐면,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는 성도가 있다면 그 차이는 뭘까요? 오늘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는 한나와 시기와 질투를 견디지 못해 한나를 괴롭혔던 브닌나의 차이는 뭘까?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실까? 자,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언약을 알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을 볼 때 브닌나의 괴롭힘을 통해 한나는 무엇을 알게 됐을까요? 이 땅의 소망은 하나님의 언약밖에 없다. 그걸 알게 된 것이지요. 자기를 사랑해주는 남편도 브닌나를 어쩔 수 없어. 그지요? 나를 도우시고 나를 이끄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이 한나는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왜? 우리가요, 답답한 놈이 우물 판다고 아직까지 사람들과 세상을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면 기도 잘 안 돼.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뭐 하나님 보니까 보이지 않고 내가 바라는 거 응답 안 해주시고 뭐 당장 친구 만나서 넋두리 하니까 속도 시원해지고 뭐 잠깐 어디 가서 바람 쐬니까 물론 그게 나쁘냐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마음의 본질의 중심이 말이에요. 아유 뭐 기도하고 되, 기도한다고 되나 뭐 아유 이 자체부터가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관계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야. 그냥 몸만 교회에 와 있는 것이지 마음은 뭐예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브닌나와의 갈등을 한나에게 허락해 주셨다? 네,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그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알아요. 우리에게 왜 인간적 갈등과 삶의 어려움이 오냐고요? 세상을 좀 알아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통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 되신 예수님을 믿고 알아가기를 기도해라.
왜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교회 다니기 때문에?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메시아요 그리스도가 되신 그 은혜를 믿, 믿고 아는 자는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세상에 만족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주는 만족은 우리에게 잠깐 주어지는 잠깐의 만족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우리가 세상을 믿고 살아가라고 하나님 이 땅을 우리에게 살아가지 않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관심 안에 있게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약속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알기를 원하고 내 모든 삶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예수님 믿는다면서 하나님 이거는 요렇게 해주시고 저거는 저렇게 해주시고 요거는 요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 뭐라 하시겠어요? 통하지 않아. 관계가 안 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또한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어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이 예수님 안에서 자녀가 되었다는 그 은혜 놀랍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밖에 없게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져 있죠. 어떤 비밀? 첫째로 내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른다? 그럼 예수님 필요 없는 거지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라고 하잖아요. 놀라운 은혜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놀라워요? 예수님 믿는 게 놀라워요? 뭐 놀랍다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자예요. 근데 예수님을 뭐 믿고 있는데 왜요? 음, 뭐 예수님 말고 다른 것 좀. 자체부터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거야. 한나는 뭐예요? 이 땅의 절망적인 순간을 알게 된 거예요. 나를 사랑해준 남편도 나에게 나의 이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하고, 왜냐하면 레위 지파들까지 지금 이방 문화에 젖어서 영적인 무감각 속에 빠져있기 때문에. 한나는 그 속에서 뭘 봤지요? 이스라엘의 죄악과 이스라엘의 소망 없음과 이 나라의 죄악과 절망과 마귀의 역사를 본 거예요. 그러니 한나가 기도하지요. 하나님, 내가 아들 놓게 하셔서 내 권위를 좀 세워주시고 내 체면을 좀 살려주시고 저 나, 자식이 없다고, 지는 자식이 있지만 자식이 없다고 나를 괄시하는 저 브닌나의 콧대를 꺾어주세요. 이렇게 기도 안 했어요. 앞에 보세요. 하나님, 제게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 나라 위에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 예수님이 가르치셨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에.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한나의 얼굴에 근심이 사라졌다 그러잖아요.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고 기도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사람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을 정말로 나의 메시아요 그리스도라 믿는 자들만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 믿는데 뭐 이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이 말 한마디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자들은 아멘 하는 거예요. 그게 아멘이 안 된다. 아유, 나는 믿는데 또 믿으라고 하고 뭐 맨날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고 좀 죄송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한나는 무엇을 알았다? 인간의, 인간 사이에 겪는 큰 갈등 속에서 이 땅에 이스라엘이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필요하며 그 언약을 회복시킬 인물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그렇게 기도하니 하나님이 뭐예요? 자, 십구 절 읽어보세요. 십구 절 시작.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시는지라. 자, 이게 보니까 한나가 기도만 하지 않았지요. 음, 사랑하는 남편과 동침했어요. 기도하고 가만히 있는 것은 정말 그 마음의 본심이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 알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게 되면 예배가 달라져요. 말씀을 듣는 시간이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믿고 알기를 기도합니다. 이래놓고 예배 시간에 졸고 말씀이 안 들리고 다른 생각나고 다른 거에 아니다. 고단하면 지금처럼 엄마를 베개 삼아 잘 수도 있어요. <laughs> 하지만 말씀 듣는 시간에 그 자체에 뭔가 말씀이 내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 잘못 기도하고 있는 거다라는 거죠. 오늘 한나가 기도하며 사랑하는 아내 엘가나와 동침했어요. 그런데 그 뒤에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다. 아멘. 기도라고 다 같은 기도가 아니에요. 무당도 기도하고요. 절에 다니는 사람도 마하반야 불경을 외우지요. 예. 심지어는 절에 다니는 스님들도 방언 비슷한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대요. 천주교도 기도해요. 들어가면 성모 마리아여 하고 촛불 켜놓고 조상들에게 기도하고, 우리는 그런 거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기도의 내용이 뭐다? 이 땅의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고 기도하는 자다. 아멘. 그런데 그 기도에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 미래가 어둡다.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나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받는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지는 인생의 목적이 분명해져 버려요. 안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고 내 인생의 목적이 분명할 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될지에 대한 이유가 확실히 생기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이 머리 쓰고 저 머리 쓰고 이거 염려하고 저거 걱정하고 이거 자랑하고 저거만 내, 내 자랑하고 이러잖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예수님 믿는 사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에 성경에도 분명히 약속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 먹고 입고 마시고 생활할 것들을 위하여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는 먼저 뭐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 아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어떤 큰 계획과 포부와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라 말이냐. 그 이전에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삶 가운데 감사가 일어나게 되고, 아멘. 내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날의 목적이 분명하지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주님의 영광 위에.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모여서 내 삶이 되고 그 삶이 앞으로의 방향이 되는 거예요. 아멘. 도둑이 처음부터 도둑돼요? 살인자가 처음부터 살인자 되는 거 봤어요? 공통적인 특징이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사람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막 일어나요. 그, 그 미움의 마음을 해결하지 못하니까 어때요? 자기보다 약한 짐승들을 괴롭히다가 짐승을 죽여요. 근데 그것도 만족이 안 되니까 자기가 덩치는 크지 힘은 세지니까 이제 나보다 약한 인간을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인간을 해치는 거죠. 예수님 믿는 사람이 처음부터 막 위대하고 세상을 살리고 뭐 어, 하나님의 나라가 막 이 세상을 뒤집고 그렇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하루하루의 삶의 은혜가 쌓여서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되고 우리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은 하루의 삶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내게 처한 크고 작은 환경 속에서, 또 내게 처한 어떤 크고 작은 어떤 상황 속에서 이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해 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한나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응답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남은 한 주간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는 믿음의 복된 증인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이끄셔서 정말로 예수님만을 나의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 위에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어 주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약속을 따라 성령으로 저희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일깨워 주시고 말씀을 따라 기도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간구드리오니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현장 위에 주인 되어 주시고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은혜 아래 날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 위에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위에 인도받게 하시며 주님의 나라 위에 우리의 일생이 이끌림을 받게 하셔서 응답을 누리며 이 땅 가운데 나누며 생명의 복음의 비밀을 증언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군복무로 출타 중인 권속과 남은 한 주간의 삶의 현장 위에 주여 같은 은혜로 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돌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의 나라 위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며 이 땅 가운데 생명의 복음의 비밀을 증언해 나갈 이 자리에 속한 모든 믿음의 복된 증인들 머리 머리 위에와 교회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 위에 출타 중에 있는 권속과 남은 한 주간의 삶의 현장과 이 양산 이 나라 온 땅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